강선우 의원의 거짓말이 여지없이 들통났다. 민주당 니들 잘 보고 있냐? 어, 보고 있어. 강선우가 직접 시의원한테 돈을 받았다고 한다. 헐, 완전 거짓말 했잖아. 어, 그렇지. 김경 시의원이 직접 강선우한테 건넸대. 건넬 당시 보좌관은 없었어. 전직 보좌관은 강 의원이 지시해서 차에 뭔가 실었다고 한다. 그 보좌관은 그게 돈보따리였는지 몰랐다는 거다. 헐, 강선우 혼자 받은 게 맞잖아. 어, 맞네. 경찰은 그럼 뭐하냐? 어, 강선우 소환 통보해야지. 당장 빨리 해라. 어, 알았어. 강선우 저것 아주 철면피다. 뭐라고 했냐? 사무국장 보고 받기 전에 관련 사실을 몰랐다고 했냐? 안 했냐? 아, 어, 했지. 완전 낯짝 두껍다. 어쩌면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구라를 치냐? 그러고도 네가 국회의원이라고? 어, 헐. 지나가는 개가 웃겠네. 그 보좌관이 돈을 받은 적 없다고 부인했는데, 그러니까 차에 실은 물건이 돈이 들어있던 건 줄 몰랐다는 말이야. 어, 맞네. 근데 강선우는 백팔십 도 다른 말을 지껄이고 있구나. 이제 너도 배지 뗄 날 얼마 안 남았네.
예.
당연히 그래야지. 아니, 이 뉴스는 또 뭐냐? 뭔데? 이혜훈 이거 정말 요물이냐? 괴물이냐? 뭔데 그러냐? 최근 오 년간 삼십육 번 도로교통법 위반해서 범칙금, 과태료를 이백여만 원 납부했다는 거야. 헐, 저게 배지단 대한민국 국회의원 맞냐? 아니, 저건 인간도 못 되지. 헐, 맞아. 국무위원 후보자가 타의 모범이 되기는커녕 수십 번이나 과태료를 냈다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냐? 어, 몰라. 이혜훈 후보자의 형편없는 준법의식을 볼 때 대한민국 전체 예산을 책임지는 기획예산처 장관으로서 매우 부적격하다. 아니, 세 살 먹은 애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얘기다.
예.
이재명 알겠냐? 뭐 어쩌라고? 아, 헐. 당신은 대통령이란 자가 그딴 말밖에 모르냐? 인사청문회고 뭐고 당장 때려쳐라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론직필을 최고의 미덕으로 삼는 김선애 박사 티비를 지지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